패턴 29번입니다. 앞서서 배운 패턴 in response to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메일에 대응해서 요청에 대응한다는 표현이었어요. 그걸 수락하겠다 아니었다는 표현은 아니었는데요. 이번 표현 in accordance with your request라는 표현은 아, 그렇게 요청하신 거에 저희가 수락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라는 표현이 돼요. 자, 한번 좀 보시면 accordance에서 accord만 빼놓으시면 이게 동사로 뭔가를 받아들이다, 수락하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So in accordance with your request, 당신의 요청에 따라 저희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